제35회 고려대 AMP 최고경영대상 시상식 및 송년 후원의 밤이 6일 오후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그랜드볼룸에서 열렸습니다. 고려대 AMP 총교우회 이동석 회장과 김상용 경영대학원장을 비롯한 650여 명의 내외빈 관계자 및 교우, 가족들이 참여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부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1부 공식 행사와 2부 최고경영대상 시상식, 3부 축하 공연과 건배제의, 만찬, 행원권 추첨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이동석 고려대 AMP 총교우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고려대 AMP에 온 목적, 그 본질에 충실한 교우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고대 AMP는 곧 50주년을 맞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여기 계신 교우님들이 관심과 참여 그리고 열정이 이뤄낸 결과라 생각을 합니다. 고대 교우님들이 고대 AMP 온 목적, 그 본질에 충실한 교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영전문대학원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면서 현재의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것은 교우 여러분께서 모교를 향해 보내주시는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 덕분입니다. 교우님들께 보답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여 여러분의 성원에 부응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고려대 AMP에서 마련한 장학금 2천만 원을 학교에 전달했습니다. 학교에 전달된 장학금은 매년 상하반기로 나눠 경영대 재학생 8명에게 250만 원씩 전달되고 있습니다. AMP 교우회 앱 개발에 수고해주고 있는 박용화 총교우회 부회장, 안인구 교우, 황호덕 비즈니스위원회 사무총장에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어서 2부 최고경영대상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MP 교우회는 매년 한 해 동안 경영인으로서 두각을 나타낸 교우들에게 최고 경영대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가조띠 코리아 박정호 대표와 시어스 김기옥 대표가 최고 경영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가 사업을 하며 지켜오는 이념인 정직, 성실, 신용을 바탕으로 저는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고대 여러분과 미래로 세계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더 분발해서 제가 경영하고 있는 시어스 회사를 반드시 고대 AMP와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게 여길 레전드 기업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공식 행사가 끝난 후 케이크 커팅 및 건배 제의, 행운권 추첨과 축하 공연을 즐기며 교우들 간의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 둘, 셋.
모든 가정에는 건강과 화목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면서 이 모든 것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나는 네가 좋다. 참말로 좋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대 AMP의 열정을 담아서 고대 AMP 화이팅! 감사합니다.
한편 고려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최고경영자 과정은 경제인들의 글로벌 경영기법 교육을 위해 1975년 한국 최초로 설립되어 현재까지 총 5천여 명의 CEO 교우들을 배출했습니다. 기업은 물론 정부와 국영기업체 등 각계의 경영자들에게 국제화되고 있는 비즈니스 환경하에서 필요한 최신의 경영이론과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